안녕하세요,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을 좀 보고 있고요. 오늘 마이너스 9%대까지 순간적으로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자, 오후장에 악재가 좀 터지면서 직전 저점, 여기 이제 선을 좀 긋게 되면 여기가 99,100원이거든요. 여기까지 테스트를 좀 했고요. 자, 그러면 한화오션이 이번에 나온 악재가 추세를 완전히 바꿔버릴 정도의 그런 악재라고 볼 수는 좀 없고요. 이미 우리가 이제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 있는 상태에서 꽤나 많은 상승이 좀 나왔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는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지만, 오늘 단기적인 악재로 인해서 순간적인 하락이 나온 거지, 우리가 이제 모멘텀이라던가 아니면 실적의 성장이라던가 이런 거는 전혀 바뀐 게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투자를 함에 있어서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좀 바랍니다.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어요. 악재가 좀 터졌기 때문에 분봉을 먼저 좀 보시면요. 12시 반 정도, 1시 정도부터 순간적으로 급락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엄청 터졌습니다. 저는 개인들의 물량이 대부분 좀 나왔다고 보고 있는 게, 자, 수급을 먼저 좀 보시면, 자, 보세요. 외국인들은 오늘 오히려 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도 8만 주밖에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많은 물량을 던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오늘 거래량이 얼마죠? 530만 주, 그 중에서 8만 주니까 사실은 외국인이나 기관의 물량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외국인이 계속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팔고 사고를 좀 반복을 하고 있지만 최근에 한 달을 좀 보시면, 자, 순매수량이 더 플러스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오늘의 악재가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순간적인 투매가 좀 나타났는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이 공포 구간에 휩싸여서 좋은 종목을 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분봉을 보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이런 봉을 순간적으로 보잖아요. 그럼 사람이 공포에 휩싸여서 물량을 뺏겨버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차피 우리가 10만원에서 11만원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고, 여기를 뭐 크게 하락 이탈한 것도 아니고 순간적인 투매가 좀 나온 것 뿐이라서 여전히 방향은 위쪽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항상 그랬습니다. 여기서 급등을 하고 나서 조정을 받았죠. 급등하고 나서 이런 구간들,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들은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지금도 우리가 이제 실적도 기대감이 상당히 크고, 특히 내년에도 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주도주가 반도체, 로봇이잖아요. 시장의 주도주가. 반도체랑 로봇이 올라갈 동안 우리는 기다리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악재가 하나 터졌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악재도 사실 이 중국의 규제거든요. 자, 중국 정부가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을 5개를 제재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10월 말에 APEC 정상회담이 있죠? 자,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오고 시진핑 주석이 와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회담을 하기로 좀 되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중국이 미국한테 희토류 규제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100% 추가, 이렇게 맞불을 놨지만 결국에 희토류는 중국을 이길 수가 없어요. 중국이 거의 독점적인 수준을 갖고 있고, 희토류가 이제 미래에 필요한 사업들, 예를 들면 자석이니까 로봇에도 들어가고 전기차, 뭐 가전제품뿐만 아니라 반도체라든지 뭐 아무튼 대부분의 가전에서 전자제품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희토류로 싸움을 걸어서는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트럼프가 꼬리를 살짝 내렸죠. 그랬더니 중국이 한화오션을 때렸습니다. 왜죠? 이거 봐라. 미국을 희토류로 때렸더니 트럼프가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네. 자, 그러면 우리한테 승기가 있다. 그러면 이참에 안 그래도 한미 조선 협력이 껄끄러웠는데 얼마 전에도 계속 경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국한테도 너네 미국이랑 손잡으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해버릴 거야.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여러 번 날렸었는데 이거 먹히니까, 희토류 카드가 먹히니까 다시 한번 제재의 카드를 꺼냈다. 자, 그래서 마스카 프로젝트에 제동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급락이 좀 나온 건데요. 사실은 우리가 중국하고는 이제 경쟁입니다. 물론 이런 철강이라든지 합판 혹은 이 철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중국의 이제 수입에 어느 정도는 의존을 할 수밖에는 없습니다만, 이제 그래도 이제 이렇게 볼게요. 중국이 한국을 규제하는 것, 한국이 미국 시장을 진출하는 것, 어떤 게 더 큰 재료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미국 진출이 훨씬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마스가 프로젝트가 지금 관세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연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트럼프가 뭐 현금으로 내놔라, 뭐 현금으로 뭐 우리나라의 거의 외환 보유의 거의 80% 이상을 내놓으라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결국 이제 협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미국의 조선업을 부활시키려는 트럼프의 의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마스가 프로젝트는 지연이 된 거지 끝난 게 아니다. 자, 그랬을 때 중국이 한국을 규제한다고 해서 한국이 미국 시장에 진출하지 못한다라는 건 생각하기가 좀 어렵겠죠? 자, 그리고 당장은 바닥 방향이 아랫 방향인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물타기를 하지는 마시고 지금은 바닥을 안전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비중을 더 넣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런 구간에 사지 말고 올라오는 거 보고 사자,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리는 것처럼 지금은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는 모르잖아요. 끝난 건 아니지만 무조건 저점을 잡으려는 시도보다는 충분히 지켜보고 나서 추세를 다시 바꿀 때 이때 이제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수가 공교롭게도 오늘 고점을 찍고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거든요. 자, 3646포인트 플러스 1.7%에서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고, 오늘 봉의 형태만 보더라도 조정을 좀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봉이 좀 나왔기 때문에 당장은 우리가 V자 반등이 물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급할 건 없습니다. 조급할 필요 없고 천천히 편안하게 관망을 하고 나서 중국발 악재가 모두 해소가 되고 나면 다시 이렇게 11만원 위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오지 않으면 이렇게 계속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럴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주식의 100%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추세를 바꾸는 거를 보고 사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결국에는 마스가 프로젝트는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로 또 지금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내년에 중간 선거도 앞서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스카 프로젝트가 됐던 스테이블 코인이 됐던 뭐가 됐던 업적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특히 관세 협상이 언제까지 지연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마 또 연말 정도 깨는 협상이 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마스가만 시작이 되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 뚫는 거는 1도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잘 대응을 하신다면 나중에 이 상승 요거는 우리가 수익으로 챙겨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당장 방향이 하방이지만 흔들리지 마시고 잘 대응을 하시면 우리 소통방에서 이런 대응 전략하고요. 고점 매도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두 무료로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 자, 함께 대응하셔서 큰 수익으로 좀 마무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신청 방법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신청 링크가 여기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지수는 현재 어떻고 업종은 어떻고 재료 분석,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밑에 보시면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어요. 요거 파란 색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동일합니다. 자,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가 나옵니다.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세 가지만 입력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소통방 입장 대응 전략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입니다. 010 땡땡땡땡 연락처가 있어야 입장이 가능하고요. 입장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료라도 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종목명이에요. 여기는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소통방 입장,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함께 이번 좀 어려운 위기를 잘 대응을 하셔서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같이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주시면 되고, 자, 이거 잠깐만 좀 보겠습니다. 새로운 소식.
자, 간단하게만 볼게요. 한화오션의 자회사를 5곳을 제재를 하겠다. 마스가 협력에 위협이 되고 있다. 자, 근데 결국에 중국이 이 한미 조선 협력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희토류 가지고 계속 말을 좀 하고 있는데, 희토류는 미국이 이기기 좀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미국의 이제 시장에 진출을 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합니다만, 자, 마스카 프로젝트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눈치를 보기 때문에 이거를 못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요. 이 단기적인 악재가 있어서 다시 한번 좀 기회가 왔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여기 11만 원까지 다시 반등 안정적으로 좀 나와주면요, 그때는 더 이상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보이고, 단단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스카 프로젝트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관세 협상이 먼저고, 그리고 나서 얼마를 지원할지, 200조를 어떻게 투자할지 이런 내용들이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조금 힘을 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함께 결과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여기 이제 보시면 주도주 매집주라는 게 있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항상 시장에는 중심주라는 게 있어요. 자, 최근에는 반도체랑 로봇이었죠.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목표 수익률은 이제 100%, 기간은 2주에서 4주 정도 기다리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먼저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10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열 몇 배 올랐죠? 자, 그리고 났더니 뒤늦게 따라붙는 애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원익홀딩스가 이 구간 여기 있죠? 52주 신고가를 뚫은 게 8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5,000원, 6,000원에서 23,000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4배 가까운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움직인 게 뭐였죠? 현대무벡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제가 현대무벡스 언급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자, 마찬가지로 9월 2일입니다. 얘는 9월 2일에 당시에 5,000원이었던 주가가 11,000원까지 2배가 올랐는데, 자, 시간이 한 일주 정도 더 뒤에 움직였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원익홀딩스가 8월 말이고 현대무벡스가 여기 9월 2일이거든요. 자, 그러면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오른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로보스타 보겠습니다. 로보스타는 9월 15일에 상승 출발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원익홀딩스가 8월 26일, 현대무벡스가 9월 2일, 로보스타가 9월 15일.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25,000원, 30,000원에서 60,000원까지 두 배가 올랐다는 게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 다음 움직인 게 또 있습니다. 한국 PIM.
자, 한국 PIM은 이날입니다. 이날. 아이고 아이고. 9월 23일에 급등이 나왔죠? 자, 그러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9월 15일에 오른 로보스타보다 더 늦게 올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한 달 정도 안에 이렇게 많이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한국 PIM도 12,000원에서 얼마까지 갔죠? 31,000원까지 갔습니다. 얘도 두 배가 넘게 올랐죠? 자, 이렇게 뒤늦게 따라붙는 종목이 계속 나오기 마련인데요. 그 중심에서 후속주를 매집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급등이 나오면 팔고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주가 시장의 중심주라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로봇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가 엄청 급등을 했더니, 자, 뒤에 올라가는 거 테크윙 말씀드렸죠? 테크윙도 두 배 넘게 상승이 나왔고요. 뒤늦게 이제 뭐 대덕전자라던가, 여기 대덕전자도 두 배 넘게 상승이 나왔고, TLB 이런 종목들 얘는 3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오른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주도주 매집주, 자, 함께 하실 분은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하셔서 맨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1억 만들기 이제 프로젝트인데, 요거는 이제 당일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가장 센 종목을 공략을 한다. 자, 예를 들면 오늘은 로봇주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자, 현대무벡스의 매매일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자동일지 차트가 있고요. 매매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B가 매수고요. S가 셀이에요. 자, 여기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터졌죠? 눌림이 항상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눌림 발생에 들어가서 올라올 때 딱딱 걸쳐서 2.4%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한 번 더 눌림이 발생을 했네요. 여기서 매수를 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라올 때 2% 수익을 먹고 나왔고, 한 번 더 눌림이 발생했어요. 이런 식으로 당일 주도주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가장 센 종목, 오늘은 이제 클로봇하고 현대무벡스가 굉장히 강했죠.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는 앞에서 2.4%, 여기서 2%, 여기서 3% 이렇게 이제 수익을 좀 냈고요. 보통 하루에 두 종목 정도 이제 공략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왜 이름이 1억 만들기냐? 하루에 5%를요, 한 달에 20거래일이잖아요. 그러면 두 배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종목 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떤 종목에서 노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 소액으로 시작을 하세요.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매일매일 5%씩 수익을 내면 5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2천만 원, 4천만 원, 8천만 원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구간이 다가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함께 하실 분은 여기 1억 만들기 체크하셔서 맨 마지막에 동의함 제출 누르시면 신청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자, 시장은 오늘 뭐 일부 종목들 반도체 위주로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다른 종목들로 수급이 이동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아직 강세장이 끝난 게 아니다. 여기서 잘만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한 수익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으니까요. 함께 잘 대응하셔서 결과를 좀 가져가시길 바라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